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눠볼 이야기는요. 화려하지는 않지만 우리 삶에 아주 깊은 울림을 주는 조용한 인연에 대한 거예요. 괜찮은 사람 딱 한 명이 우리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그 소중한 지혜 속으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볼까요? 살다 보면 문득 그런 생각 들 때 있잖아요. 뭔가 대다른 걸 바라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. 이 복잡한 세상 속에서 그냥, 그냥 나라는 사람을 알아주는 단 한 사람. 우리 모두 마음속으로 한 번쯤은 그런 존재를 그려보지 않았을까요? 바로 이 문장, 권혜진 시인의 글에서 가져온 이 한마디가 오늘 우리 이야기의 시작점이에요. 괜찮은 사람. 참 평범해 보이는데 이 단어에 담긴 깊은 의미는 과연 뭘까요? 지금부터 같이 파고들어 보죠. 자, 그럼 첫 번째로 우리가 그렇게 바라는 괜찮은 사람은 대체 어떤 모습일까요? 막 뜨거운 열정과는 다른 조용한 위안을 주는 사람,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딱 감이 오실 거예요. 왼쪽처럼 모든 걸 불태울 듯한 그런 열정적인 사랑이 아니라요. 오른쪽처럼 따뜻한 차 한 잔 같이 조용한 위로를 주는 관계. 우리가 찾는 건 바로 그런 괜찮은 사람인 거죠. 미치도록 좋아하는 것과 묵묵히 곁을 지켜주는 것. 이 사이에는 미묘하지만 정말 중요한 차이가 있거든요. 바로 이런 느낌이죠. 이 이미지가 그 감정을 정말 잘 담아내고 있는 것 같아요. 아무 말 없이 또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고 그냥 함께 있어주는 모습. 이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조용하고 편안한 동행의 본질이 아닐까 싶어요. 그렇다면 이 괜찮은 사람은 구체적으로 뭘 해줄까요? 이게 뭐 거창한 게 아니더라고요. 내가 삶이 버거워서 휘청거릴 때 말없이 어깨를 내어주고 다른 의도 없이 그냥 손을 꽉 잡아주는 거. 마음이 울적할 땐 막 화려한 위로 대신에 따뜻한 차 한 잔 같이 마셔주고 외로운 날엔 조용한 음악을 함께 들어주는 그런 사람인 거죠. 그리고 이게 진짜 중요한데요. 내가 가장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순간에도 솔직해질 수 있게 만들어주는 존재라는 거예요. 결국 이런 작은 행동들이 모여서 이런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죠. 문득 그 사람을 떠올렸을 때 나도 모르게 입가에 미소가 싹 번지는 거. 마음속에서부터 뭔가 따뜻한 게 차오르는 느낌이랄까요? 바로 그런 온기를 주는 사람입니다. 자, 그럼 이런 괜찮은 사람과의 관계를 좀 더 구체적으로 정의해 볼게요. 시적인 표현을 넘어서 작가 천숙녀님의 글을 빌려서 건강한 인연을 단단하게 지탱하는 세 가지 지둥이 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건강한 인연이라, 이게 뭘까요? 아주 간단해요. 그 관계를 통해서 내 삶이 더 의미 있어지고 더 풍성해지는 걸 말해요. 나를 갉아먹는 관계가 아니라 나를 채워주는 관계. 바로 그거죠. 이 건강한 인연에는 아주 중요한 세 가지 기둥이 있다고 해요. 첫째는 힘이 되어주는 인연이에요. 내가 흔들릴 때 굳건히 설 수 있도록 지지해주는 거죠. 둘째는 꿈을 꾸게 하는 인연. 나의 가능성을 믿어주고 희망을 불어넣어줘요. 그리고 마지막, 성장을 이끄는 인연입니다. 함께하면서 어제보다 더 나은 나를 만들어주는 그런 관계예요.
이 세 가지가 바로 건강한 인연의 핵심입니다. 와, 이 비유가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? 생각만 해도 눈시울이 붉어지고 메마른 목을 적시는 단 한 방울의 물과 같다고요. 그만큼 귀하고 또 생명처럼 소중한 관계라는 뜻이겠죠. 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마지막 파트인데요. 지금까지는 우리가 그런 사람을 찾는 것에 대해 이야기했다면 이제는 관점을 완전히 바꿔볼 거예요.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전환이 일어납니다. 우리는 늘 그런 사람이 내게 나타나 주길 바라면서 살잖아요. 근데 혹시 우리가 던지는 이 질문 자체가 틀린 건 아니었을까요? 누가 나에게 그런 사람이 되어줄까가 아니라 전혀 다른 질문을 해야 할 때인지도 모릅니다. 네, 바로 이겁니다. 이 모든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 결론이죠. 괜찮은 사람을 찾아 헤매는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되어주는 것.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얻어야 할 진짜 교훈입니다. 이 장면이 모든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이런 건강한 인연은요, 일방적인 게 아니에요. 서로에게 선물이 되는 관계죠. 내가 받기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줄 수도 있는 보편적인 선물인 거예요. 나에게도 그리고 다른 모두에게도 소중한 바로 그 인연 말입니다. 오늘 이야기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어요. 지금 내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. 그리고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. 나는 지금 누구에게 지친 어깨를 내어주고 사심 없이 손을 잡아주는 그런 괜찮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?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이 우리 삶을 훨씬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